수동펌프 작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에어밸브를 왼쪽으로 열어주시고 램과 수동펌프 coupler를 꽉 밀착시켜서 체결한 다음 손으로 꽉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체결이 끝나면은 코크밸브를 우측으로 힘껏 잠가주시고 레바를 힘껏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작업을 하시고 작업이 끝난 다음에는 코크밸브를 반대쪽으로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램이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작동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 운반 시에나 이송 도중에는 에어밸브를 반드시 잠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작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